일 년 내내 정성으로 키운 물장군을 이사하는 날입니다. 무사히 추운 겨울을 나기 위함인데요. 월동을 기다리는 물장군을 바라보니 물장군을 돌보았던 지난 시간이 떠오릅니다. 신선한 먹이를 주고 살만한 공간을 만들어주며 온 정성을 다했던 멸종위기종이라 이사가서도 잘 버티기를 바랄 뿐입니다. 물장군은 어떻게 월동을 할까요?
멸종위기종을 증식 복원하는 곳을 이제 서식지의 보존기관이라고 하는데, 멸종위기종을 증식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은 뭐냐면 오랜 기간 그 종내에서 계속 짝짓기를 시키기 때문에 근교약세라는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근교약세가 생기면 유전적 다양성이 떨어지고 건강성이 떨어지니까 그 안에서 종 내에서라도 교차 짝짓기를 시키려고 그렇게 늘 준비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각각의 종이 어떤 히스토리를 갖고 있는지 그 각 종의 개체에다가 등에다가 그 번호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체 번호를 쓰면서 어, 나중에 짝짓기 시킬 때 교차해서 짝짓기 시키는, 그래서 근교약세를 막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입니다.
물장군을 월동시키기 위해 사전에 해야 할 아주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물장군의 등에 개체의 정보를 담는 numbering 작업입니다. numbering 작업은 정확한 개체의 정보를 기록하여 근교약세를 피하여 보다 건강한 물장군을 만들기 위한 개체인식 작업입니다. 조심히 물장군의 등에 물기를 제거한 후에 개체의 정보를 담은 숫자를 적습니다. 등에 담긴 숫자는 각 개체의 고유한 이력을 담고 있습니다. 온도가 떨어진 지금은 등을 순순히 내주지만 사실 물장군은 어마어마한 포식자로 유명합니다. 물속의 강력한 포식자인 무자치나 망나니 황소개구리를 거침없이 잡아먹죠. 물장군의 강력한 독침과 앞발을 당해낼 존재는 없습니다.
건강하게 자라준 물장군들의 등에 모두 표시가 되었습니다.
등에 이렇게 숫자를 쓰는 개체 번호는 아비가 누구고 어미가 누구고 또 그게 몇 대 손인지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또 요번에 특이하게 십구라고 쓴 그 넘버링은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그 물장군이거든요. 그러니까 벌써, 어, 내년 되면 삼 년째, 보통 한 일 년 정도 사는 걸로 이렇게 문헌에 나와 있지만 저희가 직접 키워보니까 굉장히 오랜 수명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등에 쓰는 그 개체 넘버가 굉장히 중요한 그 생물학적 정보가 되는 것이죠.
인큐베이터 안, 물장군이 살 수조를 조성하고 물 온도를 맞추는 버퍼링 작업을 합니다.
물장군이 원래 있던 케이지랑 지금 여기 있는 케이지랑 물 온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어, 물장군 없이 하루 동안 어, 좀 버퍼링을 해서.
한 마리 한 마리 기록을 따라 물장군을 수조에 나눠 담습니다. 수초에 기대어 숨만 쉬며 긴 월동을 할 겁니다. 수조 내의 상황을 최종적으로 기록합니다. 물장군을 옮긴 후 정리 작업이 한창입니다.
아이고, 이거 바람을 완전히 꽝꽝 얼었겠다.
이제 얼음.
아이고, 손 시려라.
이게 얼음이 이렇게 수면을 딱 덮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물장군이 이렇게 순관이 배 끝에 있는데 이렇게 배 끝에 올라서 숨을 쉬는데 못 올라오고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numbering 하면서 물장군을 다 꺼냈잖아요. 그죠? 다시 정리를 해서 내년에 쓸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거예요. 물도 다.
짝을 맞춰주고 동종포식을 피하며 알을 받아서 키웠고 이제 월동까지. 멸종위기종 물장군을 증식하는 길은 끝이 보이질 않네요. 이천이십일 년 봄, 혹한의 겨울을 무사히 보낸 건강한 물장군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